첫 판부터, 씨. 아씨, 감았어, 이거. 배스였는데. 아씨. 아씨. 고기 없을 것 같아서 띄웠는데 그걸 점프해서 먹네. <laughs> 이 앞에가 지금 폐선이 하나 있는데 그 폐선 밑에 있다가 나온 것 같아요. 아까 폐선 쪽을 제가 뒤졌는데 그때는 없었는데 철저하게 지금 애들이 은신해 있는 것 같아요. 폐그물, 수초, 폐선 같은 은신하게 좋은 곳에 지금 배스가 들어있어요. 어제 조행기 보면은 저 앞쪽 뭐 프리지그 장타에 나왔다는데 여기는 거의 뻘바닥이나 모래바닥이라서 장타에 지금 이 시간에는 기다리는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조금 저한테는 잘 안 맞는 것 같아서 원래는 바이브레이션 쓰려고 그랬는데 미끌림이 심한 것 같아서 지금 일단 프리지그로 그냥 사이드만 노려보고 있습니다. 방금도 폐그물에 걸렸었는데 빠져나오거든요. 지금도 빠져나오고 저럴 때 아까 액션이 들어왔는데 여기는 지금 뻘바닥이에요. 어, 푹푹 들어가네. 폐그물이나 폐선에 떠있는 애들이 많기 때문에 프리지그보다는 원래 새드웜이 좀 좋고 아니면 가벼운 no sinker로 이런 뻘바닥에 바닥에 배스가 딱 붙어있을 일은 별로 없거든요. 아, 저기도 그물이 있구나. 그물이 요렇게 이어져 있나? 아, 오늘 미끌림 엄청 심하겠는데. 아, 라인이 물고 있었어, 이 새끼가. 라인 정리하는데 라인이 어디 꼬여 있었나? 지금밖에 없어. Spinnerbait에 잔챙이 한 마리.
끌고 가고 있어. 끌고 가고. 나무 밑에 위에 던져놓고 바닥에 폴링 시켰더니 그냥 때리네요. 잔챙이 잡는 맛도 또 있죠, 이렇게.
아, 빠졌다, 빠졌다. 아.
Cɛba nawara ye, nawara yo, nawara cɛ.
Ole.
작은 녀석이 오일자로 그러네. 수초 속에 들어있는데 사이즈가 좀 작다. 야, 진짜.